하동 쌍계사에서 사 킬로미터 정도 지나면 왼쪽은 칠불사, 오른쪽은 의신마을 가는 길입니다. 오늘 두 군데 모두 가볼 텐데 먼저 칠불사에 들르겠습니다. 평일 오후라서 일주문 앞 주차장이 텅 비었는데 사찰 안에도 주차장이 있죠. 이천이십사 년 칠불사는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였죠. 몇몇 정치인과 모 인사가 칠불사에 와서 비밀 회동을 한 후 홍매화를 심었다는 사실이 사진으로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홍매화를 심었다는 곳은 저 건물 끝입니다. 본 사찰의 모습은 큰 나무에 가려져 있습니다. 사찰 내 주차장 옆에 찻집이 있죠. 올라올 때 보았던 이 건물은 템플스테이로 활용되는 모양입니다. 사찰로 올라갑니다. 누각에 동국 제일선원이라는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무려 서기 백일 년에 가락국 김수로왕의 일곱 왕자가 이곳에 암자를 짓고 수행하다가 성불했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특히 아자방 건물은 신라시대에 금관가야에서 온 담공선사가 만든 온돌방으로 세계건축 대사전에 기록되어 있을 만큼 독특하죠. 창건 시기는 백일 년으로 전해지고 있지만 현재의 사찰은 수차례 화재로 멸실되었다가 천구백칠십팔 년에 복구된 것입니다. 대웅전 옆에 문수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법룡각에는 원음각이라는 현판이 걸려 있군요. 처음에는 홍매화를 찾지 못해 한참을 헤맸는데 뉴스를 검색해보고 나서야 원상복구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구월 말에 홍매화 사건이 알려졌고 내가 방문한 것이 시월 중순이니 그 사이에 홍매화가 사라진 것이죠. 대신 칠불사는 꽃무릇이 한창이었습니다. 칠불사를 찾은 김에 의신마을로 향합니다. 지리산을 자주 찾는 사람에게는 아주 익숙한 곳이죠. 의신마을에는 지리산 역사관이 있습니다. 이곳은 한국전쟁 당시 마지막 남은 빨치산과 토벌군들이 피나는 전투를 벌였던 지역이죠.
지리산 역사관에는 이곳에 처음 터를 잡았던 화전민의 생활상과 지리산 빨치산의 생성과 소멸 과정을 보여주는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전설적인 빨치산이었던 이현상의 마지막 은거지와 가깝죠. 월요일과 목요일은 휴관합니다. 이 마을에서 임도를 따라 올라가면 벽소령 대피소로 가는 등산로를 만납니다. 외부인 차량은 더 이상 진입할 수 없습니다. 빨치산 토벌 당시 벽소령까지 군용도로를 놓았는데 벽소령에는 지금도 그 흔적이 남아있죠. 벽소령 대피소에서 육 점 팔 킬로미터를 걸어 내려오던 옛 기억을 떠올리며 오백 미터 거리에 있는 명상바위까지만 들렀다 오기로 했습니다. 서산대사가 명상했다고 하는 명상바위 위에 푸른 소나무 몇 그루가 서 있습니다. 이제 의신마을로 돌아갑니다. 쌍계사로 돌아오는 길 명원다원 앞에 차를 세웠습니다. 칠불사로 가는 갈림길이 있는 곳이죠. 바로 옆에 오래된 푸조나무 한 그루가 서 있고 그 위에 화개초등학교 왕성분교가 있습니다. 이곳에 서서 오랫동안 어린 시절에 다니던 국민학교 운동장을 떠올렸습니다. 학교 앞으로 화개천이 흐릅니다. 내가 다니던 국민학교는 지금쯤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도 마을 앞 개울은 여전히 소리내어 흐르고 있을까요?